신년기획 1.5도 생존의 기로 시간입니다. 지구 온도 상승을 막기 위한 전 지구적 노력에 맞춰 충북에서도 수소와 태양광 등 새 에너지원을 찾기 위한 실험이 활발합니다. 조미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전국에서 수소 가격이 가장 싼 곳은 충주입니다. 이곳의 수소원은 시민들이 배출한 음식물 쓰레기. 자연 발생하는 바이오가스에서 수소를 추출해 지역 460대 수소차를 충전합니다. 천연가스 등 연료비 상승이나 운송비 등 가격에 영향을 미칠 외부 요인이 적어 상대적으로 저렴한 겁니다. 바이오가스에서 수소를 추출해 상용화한 환경부 첫 실증 사례로 음식물 쓰레기뿐 아니라 하수 슬러지로도 수소원 범위를 확대합니다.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탄소까지 더 줄여보자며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활용하는 CCUS 기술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액화탄산가스를 만들어가지고 이산화탄소를 판매할 수 있는 설비가 올해 내년까지 해서 이제 설치가 되게 돼서 상용 운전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다음에 또 바이오가스 플랜트에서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도 포집을 해서 근처에 있는 시설하우스 딸기밭에 공급을 해서 이산화탄소 시비를 공급하는.
충북도는 85만 인구 청주시로 이 모델을 확대 적용해 음식물 쓰레기와 하수 슬러지, 분뇨로 수소와 수소 연료전지를 생산하기 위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100억 지원 약속을 받고 현재 정부 공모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청정수소가 많이 발생이 되면 그 청정수소를 가지고 이제 발전사들이 청정수소 의무화 발전 제도에 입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ESG 경영을 중요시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국내 주요 기업들을 이제 투자 유치를 끌어올 수 있는 거죠.
기술 발전으로 점차 태양광 효율이 높아지자 태양광 발전에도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청주의 한 대기업은 지난해 말 주차장과 건물 옥상에 약 1메가와트 용량의 태양광 발전 설비를 마쳤습니다. 수요 전력의 12%에 해당하는 양을 자체 생산에 쓰기로 했습니다.
태양광 설치하는데 총 금액은 한 20억 정도 들었고요. 이게 작년 당시에는 상세하는데 한 7년 정도로 예상이 됐었는데 에너지 상황상 이제 금액 같은 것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그 상쇄되는 시간이 좀 짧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요금을 아끼려는 일반 가정주택도 동참합니다.
여름에도 2,200원, 2,500원 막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놀랐어요. 에어컨 많이 틀을 때는 2만 원에서 3만 원 사이. 지금은 태양광이 발전이 덜 돼서 한 3만 원 나오는데 그것도 싸요. 왜냐면 우리가 가스를 잘 안 틀고 장판 위주로 살잖아요. 방하고 여기. 그래 너무 좋아요.
도내 탄소 배출량의 아킬레스건으로 꼽히는 탄소 다배출 업종, 시멘트 업계도 기술 개발에 한창입니다. 단양 성신양회는 시멘트 생산 공정에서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메탄올 등 친환경 연료를 생산하는 실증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만든 메탄올은 세척제, 연료는 물론 수소를 만드는 데 쓰일 수 있습니다. 충북도도 이 기술을 토대로 시멘트 공장이 밀집한 단양을 중심으로 중부권 CCUS 허브 클러스터 구축에 나설 계획입니다. 지구온도 상승폭을 1.5도 이내로 억제하기 위해 새 에너지원을 찾으려는 노력은 우리 지역 곳곳에서도 시작됐습니다. 다만 2020년 온실가스 배출량은 6억 5,622만 톤, 2030년까지 2018년 대비 40%를 줄이려면 갈 길이 멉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